이재명 정부에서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 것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저는 불가능할 거라고 봐요. 주식 양도세 과세 기준이 되는 대주주 요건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하향 조정하는 개편안을 추진을 했었습니다. 아직까지 결론을 내지 않았어요. 칠월 삼십일일 날 이 세제 개편안이 발표된 이후에 코스피가 대폭락을 했습니다. 무려 삼 점 구 퍼센트 폭락하고 팔월 일일은 주식시장의 금은 금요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증권거래소도 인상하겠다고 합니다. 현재 증권거래소 영 점 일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로 인상하겠다고 했어요. 증권거래세는 주식 투자를 해서 이득을 보나 손실을 보나 무조건 부담을 해야 돼요. 양도세와 마찬가지로 주식 투자의 심리를 위축시킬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멱살을 잡고 목을 조르는 이 나라에서 어떻게 코스피 오천이 됩니까? 그리고 우리 후보님은 테슬라, 스트래티지, 엔비디아 이 해외 우량 주식에 집중 투자를 했더라고요. 금계수장이 국장이 아니고 미장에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하는데 누가 코스피에 투자를 해요?